안녕하세요. 직장 내에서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이러쿵 저러쿵 뒷말들이 많아서 인간관계가 아주 힘듭니다. 이 모든 것이 저 때문인 것 같아 너무 우울하고 퇴근하고 집에 있어도 너무 불안하고 숨을 크게 못 쉬겠어요. 명치가 무겁고 한숨만 나고 가슴이 답답합니다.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무슨 일이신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여러 가지로 마음이 불편한 상태로 직장을 다니고 계신 모양입니다. 현재 증상들은 우울과 불안이 심한 상태이고 화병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화병에 잘 걸리는 성격은 고지식하고 양심적이고 항상 감정을 억제하고 모든 잘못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입니다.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 몸을 잘 추스리시고 이럴 때 신체 건강이 더 악화되면 멘탈이 무너지게 되니까 건강 잘 관리하셔야 합니다. 지금 겪고 있으신 증상들은 울화로 인해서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어진 것이 원인입니다. 말씀 주신 증상들, 불안하고 숨을 못쉬고 한숨나고 명치가 무겁고 가슴이 답답한 이런 증상들 외에도 온몸에 열이 나고 얼굴이 화끈거리고 또 속이 쓰리면서 메스꺼움을 느끼고 이로 인해서 식욕장애나 소화장애를 겪기도 합니다. 만성으로 가게 되면 고혈압이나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계 질환의 발병이나 악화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참지만 마시고 전문가에게 진찰과 상담 받으신 후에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화병 치료는 자율신경의 균형을 맞춰주고 신체 순환을 돕는 한약을 처방하고요. 또 울증을 해소하고 울결된 기혈을 풀어주기 위한 약침으로 치료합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